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정재중입니다. 추나요법으로 인해 통증이 악화되지 않을까 고민 중이시군요. 추나요법은 척추 관절의 움직임을 정상화시키고 근육이 단축된 경우 이를 완화시켜 증상을 개선하거나 골격을 고정하는 등 여러가지 종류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만약 받으시게 된다면 질문자분의 디스크 상황에 맞춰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다만 서면상으로는 어떠한 부위에 어떠한 병변이 발생했는지 확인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추나 시술에 대한 걱정이 있는 경우에는 근처 의료기관에 내원하셔서 보다 정확한 진료를 받아보시고 장기적인 치료 및 관리 계획을 세우시길 권유드립니다. 이전 정형외과에서 촬영하신 영상검사가 있으시다면 지참하여 내원하시면 보다 정확한 진단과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